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둑판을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 있는 흑석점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여기 있는 흑석점을 살리기 위해선 여기 있는 백석점을 또 잡아야 된다라는 그러한 이야기가 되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갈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그냥 이렇게 젖혀가 보고 싶은데요. 이곳을 젖히는 수는요, 백이 지금처럼 흑의 활로를 줄여가는 순간 지금 이렇게 두게 되면 심지어 백은 여기서 이렇게 버텨가는 수도 가능합니다. 자, 이곳으로 둘 수가 없으니까 뒷수 연결해야 되는데 단수 치면 여기 있는 흑돌이 먼저 잡혀버렸기 때문에 이 수수는 아쉽지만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장면에서 이 돌이 지금 활로가 하나, 둘, 세 수고 백의 활로는 하나, 둘, 셋, 네 수니까 이런 식으로 붙여서 흑의 활로를 늘려서 백을 잡으러 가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이곳을 붙이게 되면 우선 백이 이곳을 연결을 합니다. 그러면 흑도 지금 이곳을 연결하는 순간 흑의 활로가 하나, 둘, 셋, 네 수, 한 수가 늘었어요. 그래서 흑이 희망을 갖게 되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백이 이렇게 일선을 내려 빠지기만 하더라도, 자, 이곳 젖혀오면 백도 흑의 활로를 이렇게 젖혀갑니다. 밀고 들어오면 심지어 백은 이곳을 막는 수도 가능해요. 자, 이 돌이 지금 단수니까 뒷수 연결해야 되는데 백이 가만히 밀고 들어가게 되면 흑이 지금 이곳으로 끊으면서 단수를 칠 수가 없죠. 자충입니다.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또 붙여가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러한 장면에서 모든 것을 포기한 채 이렇게 젖혀가고 백이 이렇게 잡으면 이런 식으로 끝내기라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 끝내기 수순 결코 정답이 아니죠. 왜냐하면 우리는 여기 있는 백석점을 잡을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갈 수 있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을 하나 끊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지금 백은 반발할 수가 없어요. 먼저 잡혀요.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선 이런 식으로 흑 한 점, 끄는 흑 한 점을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흑은 기회가 왔습니다. 바로 어떠한 수가 있냐면요, 일선을 가만히 젖혀가는 수가 좋아요. 자, 이 장면에서 백이 뭔가 이런 식으로 입구자로 두면 여기 있는 흑돌이 걸려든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여기서 흑이 겁이 난다고 이렇게 젖혀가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 패가 돼요. 패 없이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젖혀가시면 안 되고요. 지금은 이곳을 꽉 연결하는 수가 좋습니다. 만약에 백이 이런 식으로 두었다. 그럼 여기를 하나 젖혀갑니다. 백이 또다시 여기 이렇게 두어서 이 돌을 잡으러 와야 되는데요. 흑이 뒷수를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지금 순간적으로 백은 이곳이 자충이에요. 이곳 끊어놓은 돌에 의해서 자충을 만들어놨죠. 반대쪽도 자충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은 어쩔 수 없어요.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처럼 흑이 먼저 백돌을 단수치는 순간 보시다시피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아 그러면 이렇게 입구자로 뒀으니까 안 되니까 이곳으로 이렇게 빈 삼각으로 붙여서 흑의 활로를 더 타이트하게 조여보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은요. 이곳부터 이렇게 젖혀가기만 하더라도 자 여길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흑이 단수당한 돌을 연결하는 순간 백이 지금 이곳이 자충이라 들어올 수가 없죠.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건 반대쪽이 지금 들어올 수가 없어요. 자충이에요. 그래서 백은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처럼 뒤에서 단수 치면 이곳에서 단수 치더라도 여기 있는 돌을 잡는 순간 아주 깔끔하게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실전이라면 많은 분들이 이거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 흑의 활로가 더 적으니까 이런 식으로 젖혀서 이곳을 붙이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얼른 끝내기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 끝내기 수순 아쉬워요. 그렇다고 흑이 이렇게 젖혀가자니 백이 붙여가고 이곳을 젖혀가면 이런 식으로 단수 쳤을 때 결국엔 흑돌이 먼저 잡히니까 이거 어떠한 수도 성립하지 않아서 여기서는 흑이 곤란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또다시 계실 텐데요. 하지만 여기서 아주 멋진 묘수가 있었죠. 그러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아마도 이곳 붙여가려고 하시는 분들 진짜 많이 계실 거예요. 왜냐면 백이 연결하면 흑도 여기를 연결했을 때 흑의 활로가 늘었어요. 한 수 늘긴 했습니다. 하지만 백도 수를 늘리는 수가 있어요. 바로 어떠한 수였습니까? 이곳 일선 내려 빠지는 수가 너무나도 좋아요. 이곳을 젖혀와야 되는데요. 이렇게 막아갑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젖혀왔을 때 그냥 이거 막기만 하더라도 이 돌이 지금 단수니까 여기 연결하면 밀고 들어가는 순간 흑이 지금 이곳이 자충이 되어버렸죠. 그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흑이 먼저 잡혀버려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흑 석점을 살리기 위해선 뭔가 새로운 방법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을 하나 끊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죠. 백이 어떻게 따르게 이렇게 반발할 수가 없습니다. 백은 어쩔 수 없이 여기 있는 흑 한 점 잡아야 되는데요. 여기서 흑이 아주 재미난 수가 있었죠. 바로 이곳을 하나 젖혀가는 겁니다.
백이 이렇게 입구자로 뒀을 때 흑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젖혀서 패를 만들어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패 없이 흑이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을 연결하는 거죠. 그러면 백이 이렇게 빈 삼각으로 흑돌을 줄여온다면 이곳을 젖혀가는 순간 백은 지금 이곳도 자충이고요. 결정적으로 여기가 자충이에요. 여기 끊어진 돌의 효과죠. 이곳 들어올 수가 없어요. 이곳 잡으면 이렇게 두게 되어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한번 빈 삼각으로 구부리면서 흑에게 혼란을 주고 싶은데요. 이때는 흑이 또다시 여길 젖혀갑니다. 우선 백은 이곳이 자충이에요. 그래서 백도 이런 식으로 또다시 흑의 활로를 줄여오고 싶은데 흑은 그냥 뒷수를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백이 지금 이곳이 자충이죠. 반대쪽도 자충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는 흑 한 점 잡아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보시다시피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어 역시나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왠지 이런 식으로 치받아 가는 수가 흑돌을 당장 수를 줄이기 때문에 뭔가 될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요. 이런 식으로 젖혀갔을 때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를 치면 연결을 합니다. 결국엔 백이 이곳을 들어갈 수가 없죠. 이 돌 잡으면 지금처럼 단수 치게 돼요. 결국에는 흑이 먼저 백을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그렇다고 이제 여기서 백이 지금 먼저 이렇게 두는 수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여기 둬봤자 수수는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 젖혀가면 이곳으로 두면 연결하고 이렇게 두었을 때 뒷수 연결하면 백이 이곳이 자충이라 어차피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가는 것은 마찬가지예요. 그렇다고 지금 이렇게 두는 수요 마찬가지죠. 결국엔 백은 어쩔 수 없습니다. 자충을 피해갈 수가 없어요. 이곳 자충을 피해갈 수가 없어서 뒷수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두게 되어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